아, 야, 미안하다. 아, 나도 홍보도 해야 될까, 이거 홍보도. 이게 조끼가 더 많은 것 같노? 예? 아, 그래서 우리 가게니까. 어이! 바로 가, 바로! 아하.
시작하자. 세계 평화 우리는 하나가 되어
우와! 아, 씨! 아! 아!
조금 더 멀리 힘차게 높이 조금 더 높이 빠르게 좀 더 빠르게 뛰어올라 멋지게 슛을 쏴라 함성이 터진다.
아, 아깝다!
이제는 모두 다 함께 일어나 한마음 하나 되어 외치자. 다 함께 소리를 높여 모두 같이 one, two, one, two, three, four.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이현 좋아! 야, 아빠, 아빠, 아빠! 어! 야, 야, 이거 반칙, 이거 V, 야, 브이에이알 해! 이거 페널티킥!
동방의 축제로 밀려온다. 세계화 모두 다 하나가 되어 한마음 한 뜻으로 외치자.
어, 패스 되고!
멀리 조금 힘차게 높이
이제 해결! 예!
빠르게 좀 더 빠르게 뛰어올라 멋지게 슛을 쏴라 함성이 터진다.
됐어. 어. 아, 아니야, 강연 다음에 또 하면 돼. 알았지? 아, 고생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예.
재밌었습니다.
아,
다 함께 소리를 높여 모두
아.
아, 개들이 다음에, 오늘, 오늘 되게 빡빡하게 했어. 형님 고생했다. 어, 어, 어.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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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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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아, 아이고, 또 저러네, 또 저러. 아유, 아, 예, 재밌네요. 그죠? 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부담 없이 차면은 재밌게 살 수 있고, 어, 아이스크림 안 녹았어. 어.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막걸리 좀 들고 가이소. 예, 예. 생겼습니까? 예, 한 명, 막걸리. 아, 니, 니가 치, 니 형님인 줄 알았다, 야. <laughs> 누가 막걸리 한 명 챙겨갈 사람? 막걸리, 막걸리 형님 가져갈랍니까? 동형이.